산책로도 있어요. 응? 저쪽은 바닷가가 보이고. 아, 이게 야외, 야외도 이렇게 공간이 마련이 돼 있네. 아, 아, 이게 원래 주문하는 거예요? 온 오더라는 프로그램이구나, 이게. 아. 지금 면수, 면을 삶고 나온 물이랍니다. 금방 나 수육이 진짜 아주 그냥 그 우량하네, 우량아. 우리 우량아 수육.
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통상 소바라고 하면 그 까만 간장물에 먹는 걸 다 소바라고 하고, 이런 거는 그냥 메밀, 뭐, 뭐, 비빔이다, 뭐, 그 들어가는 양념으로 이름을 짓거든요.
음, 음,
일본은 이런 비빔이나 들기름이나 <laughs> 물막국수가 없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다 소바라고 해서 다른 한 것도 온소바라고 하고 다 하는 건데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소바라고 하는, 우리는 일본 사람이 볼 땐 이것도 소바예요.
음,
소바의 약간 다른 버전이고.
음, 음. 와, 이 들기름에, 와, 김을 엄청 많이 준다. 와, 이 진한 들기름 향이 그냥 코를 완전히 자극하는데요. 진짜 맛있겠다. 맛이 어떠신가요, 형님?
음.
네? 제가, 제가 모시는 배우들 중에서 형님이 먹는 건 최고로 맛있게 드세요. 실제로.
나 이거
예.
같이 먹으면 맛있어.
이 백김치하고, 음, 들기름 막국수를 시켰는데요.
응.
엄청, 와우, 길어. 얘를 고기에다가 딱 싸서, 고기 싸가지고, 그 다음에 이 물김치하고, 이렇게 해서 드셔야 됩니다.